오늘 저녁 오늘 저녁은 뭘 먹죠?
오늘 저 메추리알? 어, 진, 웃은 사람 다 봤어요.
어, 이런 거 반응해주면 안 돼요.
웃은 사람 다 봤어요, 제가.
이런 거 왜 반응해주는 거야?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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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치고 저고리 예쁘다.
형 개그가 제일 별로거든요.
오저치고. 아, 오늘 저녁은 우리 뭐 먹을까?
신기하네. 우리요?
뭐 김밥 김밥 먹.
저 한우 먹으러 갈 거예요, 한우.
아, 나 나 김밥 김밥
날 말아줘.
갑시다.
먹었는데 오이가 너무 많아서 안 먹었어요. 오이 나 오이가 신라봐. 오이는 맛없어. 오이 맛있어, 맞아요.
<laughs> 뭐 말을 뭐 그렇게 바뀌어요. 취향, 응. 취향을 형 확실히 해야죠.
오이를 사랑하는 전 국민들 사랑합니다. 아, 진짜 첫 팬싸 때 아, 너무 떨었던 기억이 나요.
저는 떨려서 기억도 안 나요.
진짜 떨어.
머리가 새하얘어가지고.
저희가 너무 떨었다. 어, 오늘 첫 팬싸 함께하지 못한 배러분들도 많이 있지만 첫 팬싸를 여기서 했었거든요. 진짜 저희가 팬사인회 스케줄 있어요 했는데 아무것도 회사에서 알려주지 않았어요.
맞아요. 어,
그래서 <laughs> 와서 앉아서 저기서 막 간식 먹다가 들어왔는데 사인하고 인사해주면 된다.
그쵸.
근데
사인하고 인사 열심히 했습니다.
네, 아 근데 그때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.
네, 그때 그게.